계산할 거냐, 요게 이제 나와야 되는데 한번 해봅시다. 자, 자 예정 배부액이에요. 어쨌든 배부액이거든요. 그럼 배부액을 구하려면 당연히 뭐부터 알아야 되느냐? 배부율부터 알아야 돼요. 제조간접원가의 배부율, 요거부터 뽑아야 되는데, 배부율은 어떻게 계산하는지 우리 알고 있어요. 아까 전에도 우리가 한번 계산을 해봤지만 합계끼리 비교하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오에이치의 오에이치의 합계, 그렇죠? 그걸 뭘로 나눌 거냐면 어떤 배부 기준수의 어떤 합계, 그걸로 그냥 나눠주시면 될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그럼 이게 바로 배부율이고, 그놈 가지고 배부할 건데 배부한 금액을 우리는 오에이치의 배부액이라고 하고, 그 배부액 계산할 때 아까 전에 어떻게 했었냐면 이렇게 계산한 배부율을 각각이 갖고 있는 배부 기준수에다 막 곱했잖아요. 이렇게. 그죠? 그래서 배부 기준수에다가 곱해주면 된다는 거지. 각각의 원가 대상이 <clears throat> 갖고 있는 배부 기준 수가 있으면 그 배부 기준 수에다가 구해놨던 배부율을 곱해주기만 하면 된다는 거죠. 자, 근데 보세요. 만약에 실제 원가 계산을 쓴다라고 하면 그냥 실제 원가 기준으로 배부하면 그만인 거니까 이 배부율도 실제 배부율이고요. 실제 배부율이니까 그냥 실제 오에이치 합계를 실제 배부 기준 합계로 나누면 돼요. 그럼 그렇게 계산한 실제 배부율을 이용해서 실제 배부 기준 수에다 때려주면 실제 배부액이 나온다는 거지. 다만 그 짓을 언제만 할 수 있다? 십이월 삼십일일 돼야만 할 수 있다. 그래야만 이 금액이 나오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렇죠? 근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기다리기엔 너무 늦으니까 어떻게 할 거냐? 일월 일일 날 미리 뽑자는 거예요. 즉 배부율을 뽑더라도 언제 뽑는 거냐? 일월 일일 날 미리 뽑아요. 이걸. 일월 일일 날 미리 뽑는 배부율이다 라고 해서 뭐라고 하느냐? 예정 배부율이라고 해요. 이렇게. 이해되시죠? 그렇죠? 자, 일월 일일 날 예정 배부율을 계산할 건데 그럼 당연히 오에이치도 예상치여야 되겠죠? 오에이치 원가를 예상했다? 좋은 말이 있잖아요. 오에이치 원가를 예상한 거니까 예산 짠다 이렇게 말을 하겠지. 그래서 오에이치에 예산상의 오에이치를 합계를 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걔네들을 가지고 나눠줘요. 뭘로 나눌 거냐면 우리 배부 기준이 예를 들어서 뭐 기계시간이다. 그러면 우리 배부 기준 기계시간인데 기계시간 일 년 동안 몇 시간이나 쓸 것인가 예상할 거 아니겠어요? 그 예상한 배부 기준, 즉 예정상의 배부 기준을 다 합쳐요. 그래서 걔네들끼리 비교해서 예정 배부율을 뽑는다는 거지. 즉 분자나 분모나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못 기다리겠으니까 그냥 일월 일일 날 예상해서 그놈 가지고 일월 일일 날 예정 배부율을 계산해버린다고요. 무슨 말 하는 건지 이해되셨죠? 그렇죠? 자, 그러면 요렇게 계산한 예정 배부율을 그대로 이용합시다.
요 예정 배부율을 그대로 이용해서 우리는 뭘 계산할 거냐? 예정 배부액을 계산할 거야. 그럼 예정 배부하는 것은 언제 할 수 있느냐? 실제로 배부하면 십일월 삼십일일 날만 할 수 있다라고 했었는데 이제는 일월 일일 날 미리 계산해서 그걸로 배부하는 거니까 이것도 기 말까지 안 기다리고 기중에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그렇죠? 그래서 기중에 오에이치를 예정 배부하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보세요. 여러분, 이게 중요한 겁니다. 지금 다 제가 예정이다, 예산이다 이런 식으로 미리 잡는 개념으로 썼잖아요. 근데 딱 하나, 얘는 실제야. 실제 배부 기준 수를 때려줘야 돼요. 실제. 그래서 배부 기준만큼은 실제를 써야 된다라고 하는 거, 이걸 일단 조금 봐주셔야 돼요. 이게 처음에 되게 헷갈리거든요. 다른 게 다 예산이잖아요. 다른 게 다 예산이고 예상치 이렇게 예정이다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얘만 혼자 모자랐다고 자기만 실제인 거야 이렇게. 그래서 이게 되게 이상해 보여요. 처음에는. 처음에 되게 이상해 보이는데 사실 조금만 생각해보면 어 이게 당연한 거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 정리하시고 이게 당연하다라는 사실을 제가 좀 보여드릴 테니까 이걸 한번 봅시다. 일단 구십삼 페이지 한번 가보세요. 구십삼 페이지. 가로 일 번에 제조간접비의 예정배부래요. 읽어봅시다. 정상원가 계산 쓸 때는 제조간접비를 어떻게 한다? 예정배부할 거니까 제조간접비 관련된 예정배부율이라는 걸 사용할 것이다. 그렇죠? 자, 근데 그 예정배부율을 어떻게 계산할 거냐? 그 밑에 동그라미 일 번 보세요. 보니까 제조간접비의 예정배부율은요, 제조간접비의 예산 금액을 예정조업도로 나눠준대요. 즉 동그라미 일 번, 동그라미 일 번의 이 행위는 언제 하는 거냐? 일월 일일 날 기초에 하는 거라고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렇죠? 자, 그럼 일월 일일 날 예정 배부율을 확정해 놨으니까 그 예정 배부율을 이용해서 이제 기중에도 드디어 뭔가 배부액이라는 숫자가 들어갈 수가 있게 됐는데 그 배부액에 애석하게도 실제 배부액은 아니겠네, 그죠? 하지만 어쨌든 예정 배부, 가짜 숫자지만 뭐래도 숫자를 밀어 넣을 수 있으니까 이 짓을 한다는 거지. 자, 예정 배부율을 씁니다. 근데 그 앞에 보니까 작업별 배부 기준에 무슨 발생량이래요? 실제 발생량이래. 거기 실제에다가 표시를 좀 해두세요. 이게 가장 중요한 얘기입니다. 실제를 써야만 한다라고 하는 거.